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은 킬러문항을 없애고도 변별력을 갖춘 것으로 평가가 나오고 있다. 입시 전문가들은 이번 수능이 작년 수능과 구월 모의평가와 비교했을 때 시험의 난도가 녹록지 않았다고 분석했다. 정문성 수능 출제위원장은 교육부의 사교육 경감 대책에 따라 킬러문항을 배제했으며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는 내용만으로도 변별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문항을 출제했다고 밝혔다. 킬러문항 없는 첫 모의평가였던 올해 구월 모의평가를 분석하고 N수생 유입을 고려해 시험이 변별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다고 강조했다. 올해 수능에서 성적 분포 변수로 작용할 요인으로는 N수생 증가, 원서 접수자 기준으로 검정고시생과 졸업생 비율이 이십팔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높다는 것으로 꼽힌다. 올해 수능에는 작년보다 삼천사백사십이 명 줄어든 오십만 사천오백팔십팔 명이 원서를 접수했다. 재학생 육십사 점 칠 퍼센트, 졸업생은 삼십일 점 칠 퍼센트, 검정고시생 등 기타 지원자는 삼 점 육 퍼센트다. 졸업생과 검정고시 등을 합한 지원자 비율은 삼십오 점 삼 퍼센트로 천구백구십육 학년도 이후 최고 수준이다.